네, 자, 안녕하십니까. JK투자그룹의 천프로입니다. 자, 내일부터 이 종목 급등랠리 터집니다. 자, 상한가 간 카스처럼 빵 터지기 직전 바로 이 종목 바로 지금 공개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 그 한 야당의 그런 당대표 관련된 이제 그런 투표가 6월 11일 날 국민의힘 차기 당대표 관련돼서 6월 11일 날 이제 투표를 하죠. 이 출마에 대한 부분들 관련돼서 한번 체크를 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 기사를 보시면 국민의힘 차기 당대표 지지도 나경원 1위에 대한 이야기가 일단 나와져 있습니다. 이것이 뭐 이제 뭐 바뀌든 뭐 하든 간에 현재로서 이제 출마 선언한, 예, 출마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 나경원 관련된 종목, 항상 뭐 서울시장도 그랬었고요. 뭐 어쨌든 관련 종목군들 한번 꿈틀거릴 가능성 상당히 높기에 지금 미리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네, 자, 나경원 전 의원이 국민의힘 전당대회 출마를 결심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대표 출마 선언을 20일쯤에 할 것으로 지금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5월 20일입니다. 자, 여의도 사무실을 계약했다라는 뉴스까지 일단 실어진 모습. 자, 국민의힘 차기 당대표를 뽑는 전당대회. 자, 여기에 일단 나경원 관련된 종목, 일단 현재 1위를 달리고 있기 때문에 이 관련된 종목 꼭 체크하셔가지고 단기적 상승 한번 또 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 대선이라는 큰 아주 굵직한 이제 큰 그런 줄기에 이렇게 각각 야당의 이런 대표에 대한 이런 부분도 큰 이슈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한번 같이 체크해 보겠습니다. 그 관련 핵심 관련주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네, 자, 먼저 나경원 하면 먼저 떠오르는 종목 한창입니다. 자, 일단 최승환 대표가 이 한창에 이 최승환 대표가 일단 나경원 의원과 서울대 법대, 예, 서울대 법대라는 동문이라는 이유로 일단은 대표 종목으로 일단 나온 모습입니다. 뭐 한창은 소화기 제조라든가 호텔 임대업을 하고 있죠. 예, 호텔 임대업을 하고 있고 또 부동산 개발, 뭐 그런 또 수산물 유통, 그리고 전자상 거래 등 다양한 이런 업종들을 하고 있습니다. 뭐 대표적인 이런 이제 기업들인데, 자, 어쨌든 한창은 일단 나경원 의원 관련주로서 상당히 지금 그 대장주로 시장에서 인식되고 있기 때문에 꼭 지금 현재 봐야 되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한번 차트 한번 보실까요? 자, 차트를 보시면 이 바닥 레벨이 점점 좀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죠. 그리고 또 일단 단기적인 그런 포지션은 고점과 고점에 있는 그런 하락 추세선까지도 만나면서 그 삼각수렴이 지금 만들어지는 그런 모습입니다. 일단 중요한 거는 조금 더 큰 흐름 한번 체크를 해 보시면, 이평선의 이격이 이렇게 좀 벌어져 있다가 지금 많이, 그쵸, 좀 수렴이 된 그런 모습입니다. 자, 주식이라는 게 그렇죠. 이게 이격도, 이평선과 이평선 사이에 대한 이격도 이렇게 많이 벌어져 있다가 그 이평선과 이평선의 끝이 모여지면서 이렇게 좀 좁혀지는 그런 모습입니다. 나중에는 결국에 이제 또 이평선이 또 커지겠죠. 그 커지는 과정이 되려면은 주가가 올라가거나, 그렇죠? 주가가 급등이 주거나 아니 주가가 떨어지거나 그런 어떤 현상이 나와줘야 됩니다. 근데 아까도 말했듯이만 저점을 점점점 이렇게 높이고 있는 이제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은 상승에 대한 이런 가능성 상당히 높고 현재 차트적 바닥권에 놓여져 있다라고 체크해 볼 수 있습니다. 네, 다음 종목은 오텍입니다. 자, 역시 그 나경원이 이제 복지 차량에 대해서 긍정적인 일단 이런 발언이 있어지면서 일단 관련주로서 일단 상승 패턴이 나왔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일단 구급차, 이 오텍은요, 이런 구급차, 일단 구급차라든가 그리고 장애인용 그 자동차, 장애인용 그런 차 같은 이런 부분들을 만든 회사죠. 그래서 이 종목 일단은 오텍은 그 또 과거에 보시면은 또 음압병동, 그쵸? 음압병동으로 이제 코로나 시대 때 그 급등이 나왔던 부분이고, 또 백신 운송에 대해서도, 그쵸? 백신 운송에 대해서도 또 급등이 나왔었던 경력이 있습니다. 이렇게 어떠한 이런 그 이슈로 인해서 조그만 이슈가 나와주면은 급등이 나오는 이런 부분이 나오기 때문에, 자, 이번에 나경원 관련된 이런 포지션도 같이 한번 좀 체크를 해봐야 되는 모습이다. 자, 이 종목 그 체크 포지션 보시면은 중요한 게 바로 요 라인입니다. 12,800원 정도. 요 라인이 상당히 좀 중요한 그런 포지션인데요. 자, 이 포지션은 일단 상승과 그러니까 지지와 저항이 나왔던 이런 여기 저항이 잡혔던 부분이고, 여기도 또 저항이 잡혔던 부분이죠. 여기서도 지지가 잡혔던 부분이고, 여기도 지지가 계속해서 꾸준히 또 이 최근에도 일단 지지가 잡혔던 이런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이 일단 나왔던 이 라인선 상당히 중요한 바로 이 라인이 12,800원, 예, 12,800원 선, 이 라인선은 상당히 좀 중요한 라인이다 라는 점 확실하게 좀 체크하셔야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최근 걸로 좀 더 하단부 이 박스권, 이 박스권의 하단부 부분에 지금 나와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여기를 이제 상향 돌파하는 이제 이런 모습들이 나와주면서 상향 돌파를 해준다면 급등이 나올 수 있는 그런 모습이다. 자, 요것도 한번 보시고, 이거는 어쨌든 간 상승 포지션이 나와주면 적절하게 한번 수익 실현을 할 수 있는 그런 포지션이라는 것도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신라에스지입니다. 자, 이 종목은 사실은 무상급식, 예, 이런 무상급식으로 관련주로서 나경원 정책주죠. 정책주로서 좀 유명해지면서 시장에서는 나경원 관련주로도 일단 영향을 받는 그런 종목입니다. 일단 축산업 유통이, 이게 이제 축산업 유통업이 유통이 거의 50% 정도, 예, 50% 정도 차지를 하고 있고요. 자, 일단 소세지, 그리고 또 그 소세지가 약 35% 정도 이런 규모로 일단 차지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 이 종목 좀 중요한 의미가 뭐냐면 이 16,000원 정도에서 약 13,000원 사이 여기 갭이 좀 떴었거든요. 이 갭을 한번 내려왔어요. 메꿨죠. 이 갭을 내려와서 메꿨습니다. 그래서 이 갭을 메꾸고 다시 한번 또 상향 돌파가 나오면서 강력한 상승 포지션이 나왔다라는 점, 요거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일단 왼쪽 어깨 부분 높이만큼 가면서 다시 조정이 나오고 있었던 이런 모습이라는 거, 이런 것들도 같이 좀 체크해 볼 수 있는 부분. 또한 이제 이 라인도 중요한 라인선, 또 하나의 최근에 이제 지지 라인이라고 볼 수 있죠. 이 지지 라인으로 볼 수 있는 이 17,500원 선, 이 17,500원이 상당히 중요한 라인이다. 다시 한번 이 종목의 이 라인이 17,500원, 7,500원 이 라인선이 상당히 이제 지지가 나왔고, 여기 또 저항이 나온 곳이죠. 여기 또 지지가 나왔던 이런 부분들이 것인데, 이 라인선이 이제 지지가 되어준다면 한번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런 모습, 이것도 한번 체크를 해 봐야 됩니다. 자, 또한 옆에 역회종 솔드형이죠. 왼쪽 어깨의 요 박스권이 지금 현재 요 박스권에 부딪히는 부분입니다. 2만원 선 안팎, 2만원 선 안팎이 요 박스권에 좀 부딪히면서 오른쪽 어깨 날개 포지션을 만들고 있는 모습. 여기가 물론 이제 17,500원이 지지가 되어준다라는 조건이죠. 이 조건이 되어진다면 역회종 솔드형의 이런 모습이 되어지고 있는 겁니다. 물론 이제 작은 흐름에 역회종 솔드 오른쪽 어깨 만들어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서 만약에 지지가 나와준다면 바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바로 그런 체크 포지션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아직 시작하지 않은 이슈, 그리고 또 단기간 내에 시작할 이슈를 미리 선취매 하실 분들은 바로 아래 카톡 링크로 참여 남겨주시면요. 또 이 외에 급등주, 매집주 등 구체적인 전략을 받아볼 수 있는 무료 카톡방 링크 및 입장 코드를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JK투자그룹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